제목이 왜 아Q정전일까요? 전기에는 여러 형식이 있는데 열전, 자전, 외전, 별전 등이 있죠. 근데 열전이라고 하려면은 아큐라는 사람이 위인이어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고, 외전이라고 하려면은 또 내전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또 마땅치가 않고, 그래서 여담은 그만두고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야기하자고 할 때 정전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 말을 차용해서 정전이라고 지었다고 하네요. 그럼 아큐정전에서 아큐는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아큐는 아Q정전의 주인공 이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큐의 Q는 대문자로 표기해야 됩니다. 한자와 대문자의 조합이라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죠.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아큐의 성이 무엇인지도 모른다. 나는 아큐의 이름을 어떻게 쓰는지도 모른다. 이름이나 본적은 고사하고 아큐가 전에 어떤 사람이었는지조차 아는 사람이 없다. 아큐는 그저 바쁠 때 일을 거두어 주는 사람이거나 놀림감일 뿐이고 그가 전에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관심이 없다. 이름을 어떻게 쓰는지도 성과 본적이 어딘지도 이전의 행적조차 모르는 아무개, 완전히 익명의 존재입니다. 여기서 아는 사람의 성이나 이름 앞에 친근감을 주기 위해서 붙여주는 접두사이고, Q는 황비홍 머리 아시죠? 청나라 말 중국인들의 변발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말이죠. 그러니까 아큐는 어떤 특정 인물이라기보다 중국 농촌에 사는 하층민을 대표하고 형상화한 인물이지만, 더 나아가 당시 중국인 전체를 아큐라는 인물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아큐를 동정하거나 안타까워하기보다 비판하고 풍자하는 데 더 초점을 맞췄어요. 이거는 아마 아큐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중국인을 각성시키기 위해서 책을 쓴 게 아닐까 싶습니다.